야, 너 너무 신발 더럽지 않니?
미안해.
이쁘긴 한데 뭔지.
일로와, 일로와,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이거 특이하다. 되게 삼겹살집인데 특이하네.
시원해. 근데 지금 뭘 마셔도 뭘 마셔도 시원할 것 같아.
넌 뭐 먹고 싶어?
맞아.
별 생각 없어?
나는 근데 별로 생각이 안 나.
일로 가? 아, 일로 가자.
그냥 이게 있는 거야.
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돌체테리아의 휘낭시에랑 식빵을 준비해봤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 아직 진열하지 못한 휘낭시에들이 많은데요. 제가 지금 이것도 한꺼번에 먹을 수 있을지 몰라서 먹는 거 보고 천천히 조금씩 더 먹거나 나중에 이거는 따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식빵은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서 조금 뜨거운데, 아, 됐다. 식빵부터 먹어볼게요. 초코 츄러스 휘낭시에를 먼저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흑떡흑떡 휘낭시에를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레몬케이크 휘낭시에를 먹어볼게요. 뿌링클 휘낭시에요. 뿌링클. 아. 이거는 닭강정 휘낭시에요. 이것도 기대가 가는데, 오. 휘낭시에 5가지 양식빵을 먹어봤는데요. 이 중에 제가 제일 맛있었던 건 이거 흑떡 휘낭시에. 진짜 맛있어요. 안에 쫄깃쫄깃하게 떡도 들어있어서 맛있어요. 저는 여기서 이게 제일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 식빵도 엄청 맛있어요. 제가 냉동실에 넣었는데 살짝 덜 데폈나봐요. 살짝 이쪽은 좀 차가운 느낌이 있는데 정말 더 돌리면 크림이 부아르르 쏟아질 것 같아요. 크림 너무 맛있어요. 다음에 주문할 때는 식빵류 다른 것도 주문 한번 해봐야겠어요. 그리고 이 중에 2등을 고르자면 초코 츄러스?
아주 맛있어요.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정말 단짠단짠 조합의 최고봉이에요. 짠, 어쩌면 단보다 짠짠짠짠짠 짠. 네, 너무 재밌어요. 맛이 웃음을 나게 하는 맛이에요. 그리고 얘는 레몬인데 겉에 게 정말 셔요. 엄청 셔요. 얘는 먼저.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CU편의점에 다녀왔는데요. 이거는 짬뽕 왕뚜껑이랑 훈제연어 크랩롤이에요. 이게 조금 먹기가 어렵다고 하던데 잘 먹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한번 라면 익으면 같이 먹어볼게요. 이거는 잘라져 있지가 않아가지고 후기를 보니까 이렇게 먹을 만큼 먹고 이렇게 뒤로 밀어서 또 당겨서 이렇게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연어를 좋아해가지고 좀 기대가 좀 되긴 하는데 먹어볼게요.
아, 후기 보니까 이게 잘라져 있다고 했던 분도 계셔서 왜 그런가 했더니 이렇게 작게 실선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입을 깨물었는데 이쪽 입까지 깨끗하게 잘라서 나가서 보니까 이렇게 살짝 칼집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굳이 밀지 않고 해서 살짝살짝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떼내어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번에는 후식을 먹어볼게요. 이거는 삼육두유웨하스, 이거는 띵작 쫀득 롤케이크 레드벨벳, 이거는 진짜 궁금했던 고구마 찰떡꼬치예요. 이거 구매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침 일찍 갔더니 팔고 있더라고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띵작 제품들은 띵작 초코롤, 쫀득록 케이크를 다 좋아하는데요. 레드벨벳은 또 어떤 맛일지 엄청 궁금한데요. 우와.
이 셋 중에는 삼육두유웨하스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아무 기대 없이 산, 셋 중에는 제일 기대 없이 산 건데, 오, 속이 원래 웨하스가 이랬나요? 엄청 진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거 계속 먹으면은 쉼없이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띵작 이거는 솔직히 제가 그 크림 맛은 정말 좋아하고 초코 맛은 진짜 찐득한 느낌의 엄청 달달하게 하면서도 맛있다 하면서 먹었는데 레드벨벳은 살짝 잘 모르겠네요. 너무 오래된 건가? 제가 레드벨벳을 안 좋아해서 그런지 그렇고, 얘는 엄청 달다는 평이 많았어가지고 살짝 달지 않을까 했는데 그렇게 많이 안 달아요. 괜찮아요. 쫀득쫀득한 식감도 있고요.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맛있어서 <laughs> 이거 하나 더 먹고 여기 나머지는 또 편집하면서 먹고 또 간식으로 먹을게요.